Thank you for your service. 당신의 노고에 감사드립니다. 와우, 진짜 감동이군요. 헝가리의 육개장. 와우.
10, 9, 8, 7, 6, 5, 4, 3, 2, 1.
2026년! 2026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가 시작됐습니다.
반가워, 2026년.
안녕하세요, 윤태영입니다. 본격적인 영상을 시작하기에 앞서 정말 다사다난했던 2025년이 모두 지나가고 2026년 병오년 새해가 시작되었습니다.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한 해 동안 건강하고 행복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럼 이제 본격적인 주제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진짜 오랜만에 MRE 메뉴 22번 Beef Goulash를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제가 평소에 전투식량에 관심이 많아가지고 전투식량 유튜브를 항상 보는데 이렇게 리뷰까지 찍는 거는 중3 때 마지막 영상을 올린 이후로 거의 4, 5년 만에 다시 합니다. 그때 영상을 올린 이후로도 전투식량 유튜브 영상을 지금도 계속 보고 있는데 알고 보니 이 MRE에는 제가 그동안 몰랐던 다양한 정보들이 들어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많은 정보들을 한 방에 정리해서 MRE를 찍으실 때마다 설명해 주시는 분이 계십니다. 전투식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많이 아실만한 분이죠. 바로 대한민국의 전투식량 전문 유튜버 진상도님, 진상도님 팬입니다. 유튜버 진상도님은 전투식량에 정말 관심이 많으신 것 같고 전투식량에 대한 정보들을 최대한 시청자분들한테 알려드리려고 노력하시는 것 같습니다. 정말 존경합니다. 그래서 저도 오늘 지난 몇 년 동안 전투식량 영상을 보면서 학습한 이 MRE에 대한 정보들을 시청자 여러분들한테 리뷰를 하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고!
MRE는 Meal, Ready to Eat, Individual의 줄임말로 식사, 먹을 준비가 된 음식, 그러니까 바로 먹을 수 있는 음식, 조리가 된 형태의 음식, 이런 개념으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에 보면 AmeriCual Packing이라고 적혀있죠. MRE는 월닉, 아메리큐얼, 소바코 이 세 곳의 미군 군수식품 회사에서 3년 단위로 번갈아 가면서 이 MRE를 제조해서 납품을 한다고 합니다. MRE는 원래 박스형으로 A형, B형 박스로 납품을 한다고 합니다. 총 24가지의 메뉴를 12개씩 포장을 해서 A형은 1번부터 12번, B형은 13번부터 24번 이렇게 포장해서 나온다고 합니다. 여기 맨 밑에 Flameless Ration Heater 이 단어로 시작하는 문장은 발열팩으로 인해 2003년부터 표시가 시작되었다고 하는데, 발열팩에 수소가 들어있어서 불씨에 닿으면 폭발의 위험이 있다고 해요. 그래서 이 전투식량의 포장이 열려있으면 항공사에서 배송을 안 해준다는 뜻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 부분이 여러분들한테 가장 중요한데, 이 MRE의 윗부분 또는 아랫부분을 보면은 네 자리의 숫자가 새겨져 있습니다. 네, 여기 2, 3, 4, 7이라고 새겨져 있죠. 이거는 Julian date라고 이 MRE를 제조한 그 날짜를 의미하는 겁니다. 맨 왼쪽에 2는 연도, 그러니까 2022년을 얘기하는 거고요. 347은 2022년에 347번째 되는 날을 의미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제품은 2022년 12월 13일에 만들어졌다는 뜻입니다. MRE의 공식 유통기한은 3년이고요. 관리가 잘 되면 1년 더 보관 후 폐기 처분을 한다고 합니다. 사실 이 전투식량을 유통기한이 아직 남은 2025년 여름에 샀는데 계속 보관을 하다가 유통기한이 지나서야 리뷰를 하게 됐군요. 자, 그럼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와우. 이렇게 열면은 역시나 이렇게 비닐로 한 번 더 포장이 되어 있습니다. 제가 진상도님 영상을 보니까 2023년인가 4년부터는 MRE의 겉포장이 이런 식이 아니고 새로운 형태로 바뀌었다고 합니다. 포장지의 부피를 줄여서 이런 식으로 압축을 해서 나온다고 하고요. 여기 뒷면은 이렇게 투명색으로 안에 내부가 보이게 41년 만에 포장 디자인을 바꿨다고 합니다. 와우. 와.
하나씩 소개를 해드리면 먼저 beef goulash입니다. 굴라쉬는 헝가리의 육개장 전통 음식이라고 합니다. 다음으로 제풀 소스. 이거는 진상도님께서 영상을 찍으실 때마다 국내 도입이 시급하다고 강조를 하시더라고요. Chunky peanut butter, 그리고 딸기잼. Wow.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Thank you for your service. 당신의 노고에 감사드립니다. Wow, 진짜 감동이군요. 애국 설탕 쿠키. 이거는 미국의 국뽕 쿠키입니다. 통밀빵, 오렌지 주스, 액세서리 팩. 진상도님은 이 MRE 액세서리 팩은 대한민국 전투식량에도 꼭 들어가야 됨을 계속해서 강조하시더라고요. 한번 까보면 wow, 이렇게 성냥, wow, 이렇게 생겼고요. 껌, 하얀색은 박하맛 껌이라고 합니다. Iodized salt, 요오드 소금이라고 합니다. 물티슈. 여기 latex free라는 게 뭐냐면요, 라텍스에 함유된 특정 단백질이 면역계가 예민한 사람들한테 알레르기 반응을 일으키는데 그런 알레르기로부터 안전한 제품을 말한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휴지. Wow. 이 미군 전투식량을 보면 굉장히 푸짐하고 미군들을 위한 대우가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메인 메뉴부터 데워주도록 하겠습니다. Flameless Ration Heater, 줄여서 FRH라고 합니다. 이렇게 뜯어주고요. 그러면은 발열제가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자, 여기에 보면 섭취 금지 표시가 있습니다. 저도 솔직히 이걸 보고 이걸 누가 먹겠냐고 생각을 했었는데 놀랍게도 이 발열팩 가루는 식품 등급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레토르트 팩에 이 발열제 가루가 좀 묻어가지고 음식에 묻어서 조금 먹어도 안전하다고 합니다. Wow. 레토르트 팩을 발열팩에 넣어주고요. 이렇게 슬리브에 껴주고 여기 경계선까지 물을 부어주시면 됩니다. 조금만 넣어주시면 됩니다. 발열제가 조금 젖을 정도만. 잘 흔들어 주신 다음에 Rock or something, 돌멩이나 주변 물건을 이용해서 이렇게 세워놔 주시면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상태로 10분에서 15분 정도 데우면 된다고 합니다. 음식을 담으려고 식판을 가져왔습니다. 옛날에는 식판이 없어서 뽀로로 식판에 음식을 담아서 먹었었는데 그때 이후로 저희 어머니께서 이렇게 식판을 새로 하나 사주셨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일단은 제풀 소스부터 까보겠습니다. 와, 맛있겠다.
이야, 와우. 이게 야전에서는 이렇게 여기 입구를 입에 대고 쪽쪽 빨아먹으면 된다고 합니다. 그냥 잼같이 생겼는데, 야, 이거 진짜 맛있습니다. 다음으로 통밀빵. 야, 와우. 이렇게 사각형으로 생겼습니다. 이 땅콩버터하고 딸기잼은 이렇게 시판에다가 짜지 말고 이 상태로 그냥 빵에 짜먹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미국 국뽕 쿠키. 와우. 야, 대박. 와우. 성조기, 별, 독수리, 종, 모자 이렇게 5개의 모양으로 된 국뽕 쿠키가 들어있는데 종이랑 모자는 너무 많이 부서져 있어서 못 찾겠습니다. 다음으로 오렌지 주스. 이것도 지퍼팩형이어서 이렇게 여기 이 선까지만 이 속에다가 물을 부어서 섞어서 바로 마실 수가 있습니다. 까주고 열어서 물 넣어주고 와우, 완전히 환타 색깔입니다. 근데 좀 아쉬운 게 예전에 MRE는 보통 주스는 2개씩은 넣어줬었는데 이제는 왜 1개밖에 안 줄까요? 좀 아쉽습니다. 이제 메인 메뉴를 열어보겠습니다. 와, 와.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메인 메뉴부터 먹어볼게요. 헝가리의 육개장. 와우. 야, 일단은 이렇게 안에 야채들이 많이 들어있고요. 그리고 이 소고기에 씹는 그 식감이 진짜 좋습니다. 전투식량이라서 그런가 그렇게 엄청 맛있다고 할 정도는 아니지만 이 정도면은 만족도는 굉장히 높습니다.
약간은 좀 짠맛이 나는 것 같기도 하지만 힘들게 훈련받고 먹으면은 진짜 맛있을 것 같습니다. 특히 고기가요, 진짜 소고기를 넣은 것 같고요. 씹는 식감이 진짜 좋은 것 같습니다. 일단 이거부터 다 먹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양이 적어서 금방 다 먹었는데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저는 느끼하지도 않고 정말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그럼 이제 부식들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이 제플 소스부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와우, 이 사과잼. 여기에 그 사과 과육처럼 좀 씹히는 식감이 있으면은 시중에 팔고 있는 그 사과잼이랑 거의 별 차이가 없는 것 같습니다. 와우, 진짜 맛있어요. 진상도님은 애기들이 먹는 이유식에 꿀이 들어간 느낌이라고 하시는데, 야, 어쨌든 진짜 달달하고 맛있습니다. 다음으로 국뽕 쿠키. 아, 달어. 한마디로 그냥 버터링 맛 쿠키입니다. 와우. 다음으로는 이 통밀빵을 먹어보겠습니다. 이야, 보이세요? 일단 이거 오리지널로 한번 먹어볼게요. 그냥 그 식빵이랑 그 건빵 그거를 그냥 섞어 놓은 것 같아요. 그냥 퍽퍽합니다. 그래서 이런 빵을 먹을 때는 이렇게 마실 거가 꼭 있어야 됩니다. 탄산이 없는 환타, 딱 그 맛입니다. 제가 이걸 물에 타자마자 바로 마시는 게 아니고 좀 놔뒀다가 식혀서 먹어서 이런 맛이 나는 거일 수도 있는데, 진짜 얼음물 같이 차가운 물에 바로 타서 먹으면은 진짜 환타 맛이랑 거의 비슷할 것 같아요. 이 잼을 발라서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이게 좀 종이가 미끄러워 가지고 잘 안 까집니다. 이럴 때는 당황하지 말고 가위로 잘라버리기! <laughs> 이렇게 빵에다가 peanut butter를 짜줍니다. 와우. 야. 딸기잼도 이렇게 같이요. 야. 진상도님은 이거를 꾸덕꾸덕 삼총사라고 표현을 하시더라고요. 와우. 아우, 꾸덕꾸덕해. 이거는, 이 빵은 진짜 이렇게 먹을 때는 반드시 맛있게 필요합니다. 하나만 더 먹을게요. 와. 시중에 팔고 있는 삼립빵 그런 거보다도 좀 더 퍽퍽한 것 같아요. 잠깐만요. 이거 애플 소스 한번 여기다 발라서 먹어볼까? 이것도 맛있는데 이 빵은 땅콩 버터랑 먹는 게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이거 진짜 맛있다. 야. 제가 MRE 메뉴 22번 이전 버전도 먹어봤는데 그거는 너무 맛이 없어가지고 부식으로 나온 빵만 먹고 메인 메뉴는 한두 입 정도만 먹고 다 버렸습니다. 근데 이렇게 바뀐 메뉴 22번은 메인 메뉴부터 부식까지 모두 다 제 입에 맞고 맛있습니다. 잘 바꾼 것 같습니다. 4년 만에 MRE를 다시 리뷰해봤는데 그 사이 몰랐던 것도 새롭게 알게 되고 많은 변화가 일어난 것 같습니다. MRE 메뉴 22번 beef goulash 정말 맛있게 잘 먹었고 재밌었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